안녕. 여기는 지금 상원고 일, 그 이공이삼 년 일 학기 중간고사 대비하는 것이고, 그 강사는 원장입니다. 이청 원장이고요. 어, 반갑고, 그 지금 뭐 내신 첫날이라서 거의 월이 오리엔테이션하고 어떤 팀은 삼월 셋째 주부터 내신 들어가는 게 거의 더 많습니다. 삼월 셋째 주. 왜냐면 진도가 안 나갔으니, 진도 안 나갔죠 지금. 그죠? 진도가 안, 안 나갔더라도 우리가 모르는 건 아닌데 대부분은 진도가 안 나갔다는 걸 얘기하기 때문에 지금 이때 그냥 워밍업 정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해되죠? 그런데 선생님은 그거 자체가 핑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원고를 많이 했거나 내신을 많이 했던 선생님들은 대충 너희가 뭐 나올지를 알아 몰라? 알죠, 당연히. <laughs> 그죠? 몇 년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래서 원장님하고 들어가는데 오늘 자료가 다섯 개인데 수업 방식이 이렇게 될 거예요. 내가 너희들한테 어느 정도 설명할 것들은 이렇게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달밤이나 슬픔이 기쁨에게는 다 촬영해 놓은 게 있거든. 그거를 내가 보여주면서 영상으로 보는 것도 있고, 또 문제풀이 강의하다가 영상 보여주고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그리고 약간의 진도는 좀 빨리 빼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근데 내신 대비를 너희가 좀 많이 알아야 돼. 그러니까 정영이도 그렇고 지금 지민이도 그렇고 그 내신 수업은 처음 듣는 거니까 이게 어디다 적어볼래 얘들아? 그리고 여기 노트 있다. 노트 이런 거 노트. 요거 내신용 노트라고 할까요? 우리가 하나 주세요. 뒤에 전달하시고요. 요건 내신용 노트라고 할게요. 그래서 국어 내신과 관련된 노트니까 그 노트 잘 갖고, 음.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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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어 내신용 노트입니다. 그래서 잘 적고 가기 바랍니다. 됐죠? 그래서 음. 자, 우리가 내신을 할 때 해야 될 거 첫 번째이기 때문에 음, 첫날이기 때문에 내신과 관련된 거 쭉 얘기를 할 테니까 잘 적고 오늘 거의 날, 날짜 쓰시고요. 내신과 관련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상원고와 관련된 것도 있고. 내가 상원고를 되게 좋아해. 옛날부터 원장님이 상원고라면은 한 이 중에서 나 옛날에 다섯 명이었는데 백 점이 네 명 나온 적이 있어. 근데 그 학교 상원고에 백 점이 아홉 명이었었어. 그러니까 내가 상원고 미래에는 뻔할 뻔짜라서 그냥 잘만 하면 되는 거니까 너희가 좀 잘 따라와주면 좋겠고, 만약에 나랑 같이 한다면 진짜로 일 등급 혹은 이 등급까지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일, 이 등급으로 끝나야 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삼, 사는 안 돼. 사 등급은 나랑 빠이빠이고. 내가 미안해서 그런 거죠. 사 등급 나오면. 이렇게 했는데 사 등급 나오면 주면 나오긴 쉬워요. <laughs> 눈 깜짝하면 사 등급 나옵니다. 뭐 실수하고 막 너희들의 본질적 국어 능력이 어떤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그래서 니네 어휘력을 난 몰라. 그러니까 배운 내용에서는 틀리지 않고 뭐 다른 데서 많이 틀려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종합적인 것까지 다 하는 게 내신이지, 너희 학교 뭐 의문의 변동, 슬픔이 기쁨에게, 뭐 달밤 이거 가르치는 건 변별력이 없어. 왜? 나만 가르치냐? 젊은 강사들도 다 잘 가르쳐. 그냥 그 본질적인 시험 범위, 즉 너희가 배울 때 시험 범위와 관련된 내용 가르쳐 주세요. 여기, 여기에 대한 강의와 여기에 대한 문제만 풀면 된다 하지만 니네 상고 시험 범위 요거는 내신을 대비하는데 몇 프로가 되는 겁니까? 요건 내신, 내신 대비가 오십 퍼센트 완성한 거지 저게 백 퍼센트가 아닙니다. 근데 아이들은 시험 범위에 관련된 강의, 그러니까 작품에 대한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 문제를 많이 풀면, 문제도 여러 가지가 문제가 있지요. 뭐 기본 문제부터 시작해서 실전 족보 문제까지 다양한 문제 레벨가 또 있습니다. 이것까지 한 개 내신 대비 몇 프로라고? 이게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러면 삼, 사 등급이 나와요, 이게. 그럼 이것도 안 한 애들이 오, 육, 칠, 팔인 거고요. 나 국어 내신 혼자 할 건데? 아니, 학원 왜 다녀? 아니, 뭐 그냥 뭐 자습서 보고 옛날처럼 풀면 되는 거 아닌가? 뭐 유튜브 좀 찾아보고, 야, 인터넷 다 있어, 야, 강의 다 있어, 강의. 그래서 이 문제도 뭐 몇 개 찾아 족보닷컴 다 있으니까 혼자 할 수 있지만, 근데 여기까지 공부하는 게 오십 퍼센트입니다. 요게 삼, 사 등급 나와요. 이거 무지하게 많이 나옵니다, 삼, 사 등급이. 그래서 근데 너희가 삼, 사 등급 나오려고 이렇게 어렵게 힘들게 돈 주고 막 오는 건 아니잖아요, 이게. 국어도 일, 이 등급은 나와줘야. 그죠? 상호가 일 등급이 열한 명인데 이게 열한 명, 열두 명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 든다고 하는 것은, 그래서 이거 플러스 우리 뭘 해야 되는 겁니까? 그게 이제 이거죠. 그러니까 니네가 왜 틀리는 거죠? 시험 범위 나온 작품 그것만 나오는 게 아니라 뭐가 되는 겁니까? 첫 번째가 연계 작품이 있죠. 연계 작품. 이 연계 작품이 뭐가 있는 거니? 현대시 연계 작품과 고전시가 연계 작품들, 요게 백 작품들. 그래서 원장님이 요거 특강했었다고 기억나지? 특강 들은 사람, 현대시 백상 들었고 들었잖아. 오, 들었네. 어, 너희도 안 들었지? 그래서 너희는 이따가 내가 특강 교재를 줄 거고 그걸 들어야 돼요. 집에서. 그러니까 그 나랑 톡방은 있지. 내가 인사를 했니 그래도? 그죠? 근데 내가 이제 직접 관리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미리 듣는 거, 여기는 이제 우열이 되게 많아. 이미 다 했던 친구와 너희도 진수빈 선생님하고 기본 개념 많이 쌓았겠지만, 이게 뭐냐면 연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뜻인 거야. 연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연계 작품까지 가야, 자, 오십 퍼센트야. 이거를 백 퍼센트 착각하면 안 되고, 아마추어 내신 강의 한 사람들은 이것만 가르치면 이게 백 퍼센트고 나머지는 너희가 맡겨. 그리고 이 중에 그러면 어떻게 나오는지 아니? 일 등급 한 명 나오고 일, 다섯 명이잖아. 일, 이, 삼, 사, 오가 나온다. <laughs> 이 안에. 사월 중순에 뭐 열받잖아. 오 등급은. 같이 듣고 했는데 이 안에 딱 다섯 명이잖아. 이건 정확히 여기서 한 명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 나와요. 이거.
다섯 명이. 우린 지금 다섯 명이 다 일, 이 등급 나와야 되는 거잖아. 지금, 지금 병결 듣는 친구들은, 보강 치는 친구들은 똑같이 들어야 돼. 다 듣고 와야 돼. 여기 지금 못 오는 애도 있어. 그래서 그렇게 나옵니다, 이거. 그러면 원장님도 재미가 없잖아. 그건 뭐 그냥 나도 가르칠 거 다 가르쳤다. 다 풀렸다. 운명이 맡긴다. 에이 뭐 어쩔 수가 없네. 뭐 이렇게 나가는 게 많아. 그래서 이것도 지금 하겠지만, 이것도 발빠르게 먼저 움직이겠지만, 움직이겠지만, 그래서 이 부분도 되게 많이 쌓아야 됩니다. 이건 언제 해야 되는 거죠? 주중에, 주중에 보강이라서, 이 보강은 또 두 가지가 있어요, 얘들아. 집에서 하는 영상 보강이 있고요. 그러니까 영상이 내가 이걸 하는 게 아니라 이건 본 수업인 거예요. 여기는 본 수업. 본 수업. 좀 오리엔테이션 하는 겁니다. 내신. 오리엔테이션. 그래서 본 수업 때도 내가 강의한 것도 있고 영상으로 보여주는 것도 있고 영상 보여주면서 또 포인트 설명할 거 막 이럴 거예요. 그런데 집에서도 영상이라는 거 요 특강 영상을 들어오시고요. 그죠? 플러스 우리 주중 클리닉 있는데 매주 목요일만 올 수 있니 혹시? 목요일날, 그러니까 수목금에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아무 요일에 아무 시간에 한 번 더 오는 겁니다, 학원에. 근데 집이 너무 멀다. 수목금에 이 동네 학원 안 다닌다 그러면 오기 힘들면 오늘 일요일이니까 토요일에 와도 되고, 정 안 되면 안 부르지만 웬만하면 한 번 더 부른다 뜻인 건데 혹시 올 수 있는 시간 있어요? 없니? 수요일? 토요일, 그렇지. 정 안 되면 주말에. 왜냐면 너희가 주중에는 안 오다가 주말에 이 동네 학원 서핑하니까 <laughs> 학원 가면서 점프 오면은 와서 이제 조금 더 전 빈 강의실 가서 보는 거야, 그냥. 빈 강의실 가서 하는 건데, 이제 숙제를 잘해오면 클리닉 오라고 하지 않지만 그때쯤인데 주말에 오면 이제 내가 답변을 해줄 수는 없거든. 근데 어쨌든 그때, 왜냐면 클리닉 때 오면 또 뭐 할 거냐면 실전 문제 풀 클리닉 과, 클리닉 관련된 문제를 또 줄 거예요, 이거를. 클리닉과 관련된 문제, 즉 미래엔과 슬픔이 여기 교재도 문제가 있는데 또 클리닉 교재라고 저 작품과 관련된 문제가 한 백 문제씩 있는 것들이 있거든. 그것도 막 클리닉 때 다 풀려내고 실전 문제 적응력 또 있어서 주중에 클리닉도 꼭 와주면 좋겠다라는 거, 서비스 개념으로 가는 것이 있고, 이런 중에서 너희가 이런 것들을 많이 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자, 중요한 거 본수업 나갈 거고요. 이 본수업이 백 퍼센트가 아니라는 거, 요게 되게 중요해. 본수업 다 하는 건 내가 내신에 일, 이 등급을 가기 위한 일, 이 등급을 가기 위한 것에 오십 퍼센트 된다라는 뜻인 겁니다. 오십 퍼센트. 상원고, 상원고, 어서 와. 응. 됐지? 총 다섯 개의 파일이 오늘 일 주차만 다섯 개 나갔어요, 지금. 그래서 다 할 건데, 그래서 어, 어디 갔어?
어, 그래서 자, 우리는 이 본 수업도 하면서 본 수업도 하면서 원장, 니, 니네 목표지만 내 목표기도 해. 원장이 고일 내신했으니 성적 올려야 돼, 안 올려야 돼? 아, 참고로 이 학원에서 내신 성적 제일 성적 좋은 건 접니다. 실적 좋은 건. 우리, 우리 내 밑에 강사들 실적이 좋아야 되는데 씨 원장이 실적이 더 좋아요. 그거는 물어보는데 나중에 결과 보면 원장님 실적 내신 제일 좋아요. 내가 제일 좋아. 난, 난, 난 내 돈이 있으니까 이, 이 자료가 되는데 물량 공사 해버릴 거 아니야. 모든 알바, 야, 내 거 먼저 해. 원장, 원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야, 내 거 먼저 만들어. 내 거 먼저 만들어. <laughs> 막 밀어넣어. 근데 내 자존심이란 말이야. 이게 지금 내 자존심, 내 너희들 인생이지만 인생이 조금 도움되잖아. 일, 이 등급은. 어? 학교를 하는데 원장님의 그 자존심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원장이 성적 못 올리면 강사들 보기에 창피하잖아. 그러니까 나도 이제 부명고랑 사원고 딱 두 개 맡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걸 올리려고 하는 것이니까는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려면 연계 작품인데 이거 내가 들으라고 몇 번 얘기했었지만 이거 안 들었을 거예요. 안 들은 친구 있지만 이거를 집에서 보고 사진 찍어서 올려야 되고 이미 본 친구들은 다시 한번 들춰본다든지. 이거 왜 하는 거죠? 여기에 뭐가 나와? 자, 이거지. 이거 다 알아. 근데 너, 너희만 아는 게 아니라 너희, 학, 너희 학교에 한 백 명, 백오십 명은 이거 다 외우고 옵니다. 내신학원 다 다니고요. 이 등도 다니고 이직도 다 다녀요, 이거. 그러니까 너희 이거 공부했다고 난 학원 가서 공부했어. 이건 시작에 불과해. 다른 데 학원 다 니네 학, 학교에 한 백 명, 백오십 명은 다 학원 다녀. 다 배운다고. 그러니까 이걸로는 변별력이 없다고. 백오십 등이면 오 등급, 육 등급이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는 뭐 한다? 이건 기본으로 빨리 치고 다 외운 다음에 이거와 관련된 연계 작품들 수많은 걸 알아야 되는데 연계 작품 중에 현대시 고전시가 하고 또 자, 이것만 갖고 왜 안 되는 이유가 뭐죠? 이거 문학 개념어, 뭐 시적 긴장감이 뭐니, 영탄법이 뭐니, 설의법이 뭐니, 색채 대비가 뭔 줄 알고 찾니, 아주 객관적 상관물이 뭐니, 감정 의탁투영이 뭐니, 막 이런 것들, 그죠? 그런 것들 노트 여기 있어요. 어, 이거 없는 친구들 노트 받아가세요. 노트 여기다 적으라는 뜻입니다. 이거 버리지 말고요. 거기다가 그 국어 내신할 때 꼭 갖고 다니면서 여러 가지 정리하거나 쓰거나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노트. 다음번에 잊어버리면 하나 더 줄 건데 천 원 받아요. 어, 잊어먹지 말라는 뜻입니다. 다음 주, 어, 안 갖고 왔어요. 그럼 딱 주면서 천 원입니다. 그래서 문학 개념, 그러니까 내가 무슨 얘기냐면 옛날에 나도 내신 처음 할 때는 막 알려줬어. 어, 다 맞고 오겠지? 얼마나 여기에 플러스 막 문제 막 오백 문제씩 풀리고 막 학원이 경쟁이라서 문제 구하기 쉽거든. 그러니까 막 문제 이만큼 때려가지고 문제 풀어 막 이런 것도 많아요. 오백 문제 풀었는데 이거와 관련된 오백 문제 풀었는데 틀린다니까? 왜냐면 이게 없어서.
이게 없어. 물론 이전에 뭐가 있어야 되는 거죠, 우리가? 너 알, 알게 모르게 너희가 알려는 어휘력이 좀 있어야 돼요, 이게. 어휘력 부족한 애들은 결국 내신 틀려와요. 허망하거든. 이렇게 했는데 이게 틀리면 틀려와요. 이게 없으면. 그래도, 그래도 고일 내신은 좀 너희가 열심히 하면 등급을 딸 수 있는 게 고일까지 내신이에요. 그러다 이제 고이나 고삼 올라가잖니? 그때부터 점점점 수능형 능력이 필요합니다, 내신이. 고일은 배운 만큼 등급이 나와요. 근데 고이, 고삼 올라갈수록 점점 국어 능력에 많이 좌우합니다. 국어 내신이. 그러니까 너희가 수능형도 되게 잘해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그래서 문학 개념 뭐 이거 강의 들었니? 들은 사람? 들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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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들었어? 어. 그래서 선생님 특강이 잠깐만, 문법 문법 특강 들은 사람, 그렇죠? 어, 그래서 너희 둘은 지금부터 다시 주중에 이런 특강을 다 듣고 와야 돼요. 왜, 왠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것만 하는 게 단가 아니라 거 플러스 이걸 해야, 이거 가고 싶다면 일, 이 등을 가고 싶으면 이거 다 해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이거에다가 이거 하고, 그 연계 작품, 뭐 문학 개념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결국엔 이걸 다 가르쳤는데 어, 또 틀려왔어. 애들이 자 배웠지? 달달달 외우지 뭐 작품이야 딱 뻔할 뻔짜니까 달달달 외웠더니 딱 왔더니 막 어떤 애는 하나 틀리고 두 개 틀리고 막 세 개 틀리고 와가지고 하나 틀리면 하나 틀리면 일 등급, 두 개 틀리면 이 등급, 세 개 틀리면 삼 등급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 네 개 틀리면 사 등급입니다. 이게 다섯 개 틀리면 오 등급이고 하나 단계 등급 다 내려가요. 대부분이. 그럴 때 어떤 애들 막 세네 개 틀렸어. 왜 틀렸지? 다 아는데 봤더니 첫 번째가 연계 작품. 보기에 완전 난 처음 보는 작품 나오면 슬픔이 기쁨에게를 오백 문제 풀어도 요거 때문에 틀려요. 이게 이제 현대시로 나올지 고전시로 나올지 모르는 거지만, 두 번째 또 왜 틀렸니 봤더니 또 문학 개념어를 또 용어를 몰라도 틀려요. 뭐 이런 거죠. 세 번째는 이제 문법 개념어. 그래서 이런 것도 버무리면서 가자. 일 번 됐죠? 이게 상원고에 대한 내신 대비 얘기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그래서 우리 약속이 있어. 이제 내신 대비할 때 첫 번째 약속은 뭐 지각하지 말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과제 잘해오고 뭐 이런 거겠죠. 그래서 뭐 국어 뭐, 뭐 인간이 아닌 거 알지? 너희들 이제 이제부터는 대한민국 사교육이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일, 이, 삼, 삼 손가락에 드는 사교육의 시장으로 오신 거죠. 전 세계 모든 나라에서 사교육 빡세기로 인간의 길 포기한 학생이 된 게 이제 고일, 고이, 고삼입니다. 이게 전 세계 삼 위죠. 일 등이 어딘지 아니? 사교육 일 등. 중국이에요.
중국 사교육은 우리나라 사교육의 더 몇 배입니다. 더. 중국 더 빡세고 우리나라 그다음에 어디야 이제 뭐 베트남, 뭐 일본 이런 데 사교육 센 나라들인 거죠. 그래서 우리도 둘째가라면 서로 할 게 한국 사교육인 거고 거기에 현장에 계신 거기 때문에 거의 인간이길 포기하고 공부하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대한민국 사교육은 그런데요, 여기가. 그래서 어, 과제 많이 하시는데 과제 양이 좀 많을, 나도 많을 수, 이 두 권인데 이게 한 작품에 한 책이야, 이게. 옛날 같으면 저 이 두께로 한 달치거든, 너희들. 이 두께, 어, 한 달 교재인가요? 일주일 교재. 근데 이게 지금 몇 개 나갔어? 두 개 나갔어, 이게. 이게 일주일이야, 일주일. 그럼 다음 주에 뭐해? 또 다른 게 또 나가요, 이게. 이만큼. 근데 이 교재를 보시면 이 교재는 어떤 거냐면 이론이 있고 그다음에 옆에 이거와 관련된 다양한 다양한 종류의 문제들을 다 박아 놓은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걸 알릴 때 순서대로 쭉 개념 배우면서 기본 문제 풀다가 확인 문제 풀다가 쭉 이렇게 올라가는 시스템인 겁니다, 이게. 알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니까 지금의 두 권이 나중에는 그래서 올 때는 가방이 좀 무거울 수 있어. 옛날 내신할 때 애들이 그래서 장바구니 갖고 다녀, 장바구니. 가방은 가방이고 국어 교재가 이제 두 권, 세 권, 네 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권 되니까 아예 국어 교재를 다 집어넣고 오는 장바구니가 따로 있어야 돼, 따로. 따로 갖고 올 정도로 하고 시험 보면 이제 다 버리고 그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나갈 거고 두 번째 클리닉인데 주중도 되고 아니면 토요일도 되니까 클리닉을 와가지고 클리닉 때 또는 클리닉 때 뭐 하냐면은 원래는 이런 문제는 집에서 풀고 오는 것이고 어 클리닉 때 다시 클리닉 때 작품별 교재가 또 나갑니다. 작품별 교재가 또 나갈 거니까는 작품별 문제가 또 나가요. 작품별 문제가. 그래서 이거 다 풀고 가시는 게 클리닉이고요. 세 번째 우리 그 카톡방 있지 얘들아. 카톡방 다 있을 거예요. 그래서 카톡방 그 상단에 보면 공지 있잖아요. 공지. 공지가 있으니까는 여기서 여기에 그 링크 있잖아. 구글 링크 있잖아요. 이걸로 영상 같은 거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내가 여기다가 이제 상원고 링크를 올려놓을 수 있어요. 뭐냐면 연계 강의라든지 이런 것들, 연계 작품, 너희의 어떤 거 나왔을 때 나왔던 강의 작품들도 다 올려놓을 거야. 그럼 니네 공지에 구글 시트에 상원 관련된 작품들도 거기서 보면 되는 거예요. 영상, 자료 이런 것들. 그래서 할 거니까는 잘 봐주시고. 아, 그 다음 또 하나가 뭐냐면 그거 우리 그 카톡 할 때 있잖아. 너희들 어 그거 네 번째 어, 시험 범위보다는 시험 진도 그때그때마다 바로 알려주면 좋아요. 어제도 정현이가 해가지고 니네 이거 나간다고 이거 준비해놨어. 이거. 이거 할머니 꽃씨가 이거 나간다는 말이 있대. 그래서 이거 그냥 해가지고 살짝 만들어 놓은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선생님의 말을 잘 듣고 있다가 가져와야 되는 거고, 또 하나는 너희들 그 필기 잘하지? 학교 선생님 필기 꼼꼼하게 잘해오기 바랍니다. 학교 선생님 필기를 어디까지 해야 되는 거지, 얘들아, 이거? 이거 선생님이 필기한 것까지 갖고 와야 돼. 선생님 말로 하는 것도 해야 돼. 선생님의 말까지 적어오면 내가 오만 원 주고 살게. 필기 제일 잘하는 놈 거 오만 원 주고 산다, 내가. 사는 것도 아니고 오만 원 주고 복사할게. 알겠죠? 그러니까 그때 필기는 선생님이 칠판에 필기한 거 적어온 것도 필기지만 말로 그냥 훅 지나가는 것들이 있거든. 말까지, 지금도 그래서 니네 내가 말까지, 내 말까지 적으면 서울대라고 했죠? 앞에서 말하는 사람이 필기한 것만 적으면 그거 딱 중위권. 내가 지금 필기 안 하고 말하지. 이 말을 받아 적는 애가 서울대예요. 이 말하는 거를 받아 적으면 그건 서울대 정신입니다. 서울대 가고 싶으면 지금 내가 필기 안 하고 말할 때 이 말하는 거 핵심을 이해하고 그 내용을 적는 아이는 서울대 필기법이라고 합니다. 이게 되게 어려워. 내가 말할, 내가 말하잖니? 내가 필기 안 하고 말하잖아. 필기 멈춘다? 근데 말하고 있는데 왜 안 적냐고. 아니, 뭘 적지? 근데 말할 때는 딱 멈춘다 너희들? 그럼 말하는 건 안 적는다는 거죠, 걔는. 근데 원래는 말하는 것도 적는 아이가 서울대입니다. 그래서 너희 학교 선생님이 말하는 것도 적어오면 좋다. 순간 쓱 지나가는 게 그게 시험 문제랑 포인트가 될 수 있어서. 알겠습니까? 그것도 그런 것도 있다라는 거 필기 잘해오시고. 요거, 이거 시험 진도 실시간으로 알려주기 바랍니다. 그래야 너희들 내신 대비할 수 있어. 그러니까 월요일, 화요일 가가지고 저희 국어 A, 뭐 국어 B 막 걸릴 거 아니야? 저희 선생님 이거 나온대요. 우리 선생님 이거 나온대요. 오케이, 좋아. 그러면 내가, 내가 조교들이랑 화수목에 야, 상원고 이거 나온단다. 급 만들자. 자료 추합해. 이렇게 가는 건데 아무도 얘기 안 하고 일요일 날 여기 오더니 저희 이거 나간대요. 알았어. 그럼 기다려봐. 교재 만들고 올게. 이상하잖아, 이거. 그죠? 물론 내가 미래, 미래에 사온 거야. 그냥. 그냥 뭐 다 예측해가지고 다 만드는 거지만서도. 그래서 그런 거. 혹시 또 하나 마지막에 또 여섯 번째 뭐 나오죠? 이거? 이거, 이거. 어. 프린트 나오면 바로 알려주시고요. 프린트. 이 프린트도 시험 문제 많이 나옵니다. 이것도. 음. 프린트 많이 나오고. 그래서 뭐 요 정도가 뭐 내신 대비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뭐 직보 때도 직보도 있을 것이고요. 직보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뭐 하고 내가 미리 얘기하면 너희들 그 시험 사월 둘째 주에 끝날 거잖니. 사월 중순에 내신 시험이 끝날 거잖아. 그러면 끝나는 주 있지. 원래는 끝나는, 만약에 니네가 시험 저희 목요일이에요. 그러면 수요일날 직보하거든.
직전 보강하거든요. 그러니까 전날 직보가 있습니다. 직보는 시험 전날 하는 거예요. 그때 두 시부터 열 시까지 합니다. 여덟 시간이서 하는 거야. 여덟 시간 동안 총정리하는 거야. 그동안 배웠던 책 다 갖고 와서 여덟 시간 총정리하는 게 직보입니다. 자, 직보 끝났어. 쳐. 이제 직보가 목요일이었다고 치면 우리가 수업이 일요일이잖아. 일요일 날 원래 직보하면 일요일 날 쉬는 거거든. 어? 에버랜드 가는 날이잖아. 금요일까지 끝났다고 하면. 근데 우리 이날 다시 또 수업 시간 오는 거야. 어, 와서 뭐 하냐면 내가 주, 그동안 사, 설명했던 교재 있죠? 그리고 너희는 이달 시험 봤으면 시험지 나올 거잖아. 이제 시험지 나올 거 아니야. 이 시험지 바로 분석 들어갑니다. 어, 시험지 분석하는 거 있어요. 한 1시간, 두 시간 걸릴 수 있지만 이거 다 참석하셔야 됩니다. 이거. 그래서 복기하는 거지, 복기. 우리가 어떤 내용을 배웠고 어떻게 나왔고 네가 문제점이 무엇이다 라는 걸 복기하는 게 이겁니다. 그리고 이때 피자 사줄게. 이때도 피자 사, 짜장면 사준다. 이거 직보날도. 그래서 밥을 사줘요. 전도 전날이니까. 그리고 끝난 날, 그 주에 끝난 날 복귀하면서 이때도 다 잘 보고 이제 일, 이 등급 나오고 와, 다 백, 백, 백 하나 틀렸다 이렇게 하고 이제 막 해야지. 저 왕창 틀렸는데요. 망했는데요. 선생님 저 시험지 찢어버렸는데요. 이러면 이제 우울한 복귀가 되는 거죠. 우울한 복귀가 되는 겁니다. 이게 내신입니다. 이게 내신. 아이고, 그 내신의 흐름을 그냥 쭉 한번 얘기해 준 거예요. 됐죠? 자, 이제 들어가 볼게요. 여기까지 됐니? 자, 그럼 할머니 꽃인데 이거는 뭐 니네가 나온다고 했으니까. Oh my god. 아, 쉣다.
클리닉은
두 시간입니다. 네, 클리닉은 두 시간 정도인데 평균 두 시간이고 세 시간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때는 와가지고 조금 더 시간을 내서 온다는 뜻인 거고, 클리닉을 거의 다 왔으면 좋겠고, 수요일 날은 원장이 여기 없어요. 목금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수요일 날은 다 담당 선생님이 있습니다. 클리닉 날. 담당 선생님도 있고 질문 당직 받아주는 선생님도 따로 있고 그 관리하는 선생님 따로 있고. 그래서 들어가서 하고, 너희가 만약 클리닉 왔다 싶으면 이번 주는 말고 다음 주부터 와도 되는데, 다음 주부터 뭐 시작 안 됐으니까 뭐 슬픔이 기쁨에게 달밤이 시험범이다, 나 시험 진도다, 그러면 그거 관련된 또 다른 문제가 있어요. 막 풀고 정답 맞추고 질문하고 가는 거. 그게 클리닉이에요. 그래서 수목금, 근데 목금은 원장님이 있으니까 와주면 좋겠고, 아니면 수요일에 온다면 관리 선생님 따로 있으니까 질문 당직이 있습니다 하고 가는 것. 그리고 정 안 되면 주말, 토요일이나 일요일 학원 올 때 한번 와주시면 똑같은 그 교재를 주겠죠. 어쨌든 풀고 갑니다. 그리고 아, 또 하나 사진 찍는 거예요. 아이고, 그 얘기 안 했다.
음. 지금 적응대로도 있는데 이거 다 사진 찍을 거야. 네가 뭐 했다 뭐 했다를 알아서 다 문법 풀었어요 사진, 이거 풀었어요 사진, 어떻게 몇, 몇 점 맞았어요 사진. 그래서 톡방이 되게 활성화가 돼야 돼. 물론 거기 엄마 있다고 뭐라고 안 하잖아. 옛날에는 엄마 있다고 뭐라고 했는데 요새는 엄마 있는 거 너희는 아무 상관없잖아. 그래서 엄마들도 조-, 죽은 듯이 다 거기 있어요 그냥. 그러니까 엄마 생각하지 마시고 거기다 나랑 소통한다고 생각하고, 응? 그 사진을 좀 많이 올려주길 바래요. 그러니까 증거물을 남기라는 뜻인 겁니다. 나름 관리인 거니까. 이렇게 나갔다가 일주일 뒤에 왔냐? 많이 했냐? 어, 또 갈게. 이게 아니니까 월화수목금 소통이에요. 그리고 선생님은 원장님이라 그 연구실장이 따로 있어. 그러니까 너희를 관리하는 그분도 막 그 화수목에 날릴 거야. 너희도 관리. 내가 좀 바쁘니까 야 관리해. 상원고 애들 다 했는지 확인해. 사진 올리라고 그래. 이를 따로 뽑았다고. 그 사람이 너희를 계속 이제 상원고나 부명고는 더 많이 관리하겠죠. 그렇게 나갈 겁니다. 그래서 사진 찍어 올리는 것도 있고요. 어, 그 연구실장님이 따로 있어서 그 내 개인, 원장 개인, 그래서 이분도 관리할 겁니다. 음, 그래서 톡방에다가 사진 많이 올려주시고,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건 이거죠. 개인적으로 약점이 있을 거야. 딱 봐요. 딱 보여. 지금 몇 등급 나올 거야. 누가 보여 이거. 누구랑 얘기를 못 하잖아. 이 새끼 이거 일, 일, 이 등급 나오겠는데? 어, 이거 사 등급 나오겠는데? 이거 보여 벌써 나는 이게. 그럼 이제 그 친구들에게 너희도 먼저 저 이거 몰라요. 어떻게 해요? 막 이런 거 다 알려줘가지고 같이 만들어 보자고요. 급. 됐죠? 자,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할머니 꽃인데, 아이고야. 음, 아, 아, 아. 자, 지금까지 오리엔테이션이었던 거고, 상원고 일 학년 내신 오리엔테이션이고요. 자, 이거 가보겠습니다. 할머니 꽃씨를 받으시다. 요거 한번, 어, 요거 오리엔테이션하고, 아, 오리엔테이션이니까 여기까지 끊고 갈까?